옛날에 아주 깊은 산골이죠. 시골에 살던 어떤 한 소녀가 서울의 이제 부잣집에 도우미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나는 기술도 또 어떤 직업도 가지지 않았는데, 야, 이렇게 서울 좋은 집에서 내가 일하게 되니까 얼마나 감사한지 열심히 일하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먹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일을 시작하는 첫날부터 한숨이 나오는 것이었어요. 왜 그러나 보니까는 시골에 살면서 매일같이 밭에 풀을 뽑고 그랬는데, 야, 서울 부잣집 마당에도 왜 이렇게 풀이 많은지, 야, 너무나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도 집에 주인이 돌아오시면 내가 잘했다 칭찬받기 위해서 열심히 하겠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평소에 풀을 뽑던 그 실력으로 열심히 풀을 뽑기 시작했습니다. 손에 물집이 잡힐 정도로 열심히 일했어요. 이제 해가 어둑어둑할 때에 주인이 돌아왔습니다. 야, 주인 돌아올 때 어떤 칭찬하실까 기대하고 있었는데 주인이 보니까 깜짝 놀랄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동안 정성껏 그 잔디밭을 가꿨는데 그만 이 소녀가 다 뽑아버린 것이었습니다. 얼마나 안타까운지요. 그래서 소녀는 칭찬을 받은 것이 아니라 꾸지람, 책망 받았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가 열심히 하였건만 우리 인생도 때로는 우리의 노력, 우리의 수고로 칭찬받는 것이 아니라 때로 너무나 허무한 그러한 인생을 살 때가 있지 않습니까? 왜 그럴까요? 우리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의 뜻과 생각대로 살지 아니하면 아무리 수고하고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우리는 후회하거나 허무할 수밖에 없더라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희분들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생각대로 살아서 하나님 앞에 칭찬과 인정을 다 받는 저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물리학자이고 수학자이고 철학자이고 신학자였던 파스칼 사람이 팡세란 책을 기록합니다. 그러면서 프랑스 사람들이 전쟁에 나갈 때 꼭 이 책 한 권을 가져가는데 그 책 앞에는 이런 글이 쓰여져 있다 그래요. 하나님이 없는 사람은 비참한 인생을 살게 될 것이고 하나님이 있는 사람은 행복하다. 그래서 사람들은 우리가 우리의 인생의 행복은 바로 하나님께 있구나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 우리는 어떻게 행복한 인생을 발견할 수 있을까? 먼저는 하나님이 함께 계신 것을 발견할 때에 우리 인생은 정말로 행복하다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10절에 오늘 이 야곱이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브엘세바에서 떠나가지고 하란으로 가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것이 뭐 한 5분 거리, 10분 거리, 1시간 거리가 아니라 한 우리가 500마일 정도 되는 아주 먼 거리입니다. 여기서 뭐 한 LA를 갈 정도로 왔다 갔다 할 정도로 얼마나 먼 거리인지요. 이렇게 먼 거리를 왜 그렇게 힘들게 가는 것일까? 6절에 보게 되면은 아버지가 이 야곱을 외삼촌 라반의 집에 보내가지고 야, 정말 우리가 믿음의 사람을 며느리를 맞이겠다, 결혼시킬 목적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우리가 표면적인 이유고요. 정말로 진짜 이유는 27장 41절 보니까 아버지 이삭이 죽게 되면은 이 형 에서가 야곱을 죽이겠다 하는 그 소리를 어머니 리브가가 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 까딱 잘못하면은 이 야곱이 죽겠구나. 그래서 어머니가 이삭과 상의해서 결국 이 야곱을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피신시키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루아침에 야곱은요, 부모를 떠나야 했고 고향을 떠나야 했습니다. 물론 우리가 장성한 어른이니까 고향을 떠나기도 하고 부모를 떠날 수도 있는 것이요. 그런데 과연 그 목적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마치 야곱의 할아버지였던 아브라함을 보게 되면요, 그도 고향을 떠났고 또 가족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그 떠난 가운데에 아내 사라가 있었고 조카 롯도 갔고 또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한 부르심이라는 사명과 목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하지만요, 이 야곱은요, 같이 가는 사람도 동행하는 사람도 없습니다. 또 거룩한 부르심도 없고 그냥 살기 위해서 도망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더라는 것입니다. 근데 더군다나 11절 말씀 보니까 해가 지고 있더라, 어두워지고 있더라, 캄캄한 밤이 되고 있으니까 얼마나 두렵고 떨리고 또 걱정이 되는 혼자 외로운 밤을 보내고 있는지요. 우리가 살면서 참 외롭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을 종종 보게 됩니다. 그런데 혼자 있어서 외로운 사람도 있지만요, 주변에 친구, 가족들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외로움을 타는 사람들을 종종 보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나를 이해하지 못하고 나를 사랑받지 못한다고 생각하니까는 그 외로움이 크다라는 것을 보게 되죠. 어떤 대학교에 미식축구팀 코치가 있었는데요. 자기 팀이 막 승리하고 아주 성적이 좋을 때는요, 칭찬도 많이 받고 친구도 많이 생겨서 얼마나 즐거웠는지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자기 팀의 성적이 점점 안 좋아집니다. 계속해서 게임에서 지게 됩니다. 그러니까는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비난하게 되고 친구들도 하나 둘씩 떠나는 것을 보게 돼요.
그래서 야, 이제 내가 집에 가면 나의 아내는 그래도 나를 위로해 주겠지. 집에 갔는데 그 아내의 위로가 전달이 되지 못합니다. 그러면서 자기를 반겨주고 있는 그 애완견 강아지는 주인을 얼마나 반겨하는지요. 그 모습 보면서 야, 나의 친구는 너밖에 없구나 하면서 너 같은 친구 하나 더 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이야기하게 됩니다. 아내가 보니까 참 남편이 안타까워 불쌍해 보여. 그래가지고 친구는 하나 더 만드시오 하면서 강아지 한 마리 더 사줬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가 강아지 애완견을 키우고 또 사람을 사귀고 그런다고 해서 과연 우리가 느끼고 있는 외로움, 고독 이런 것이 해결될 수 있을까요? 사실은 여러 가지 인생에서 많은 것들을 찾아봅니다. 나의 외로움을 달래줄 것을 찾아보고 있지만은 그러나 결국 우리 외로움을 달랠 길이 없더라라는 것입니다. 데이비드 제라미라는 사람이 당신 삶의 거인들을 잡아라 라는 책을 썼는데요. 거기에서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외로움이라는 것은 우리가 고칠 수 없는 속을 앓고 있는 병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마신 음식을 먹어도 안 되고 또 술을 먹어도 안 되고 마약을 해도 안 되고 보니까 이거를 달랠 길이 없더라는 것이요. 그러면서 이런 마지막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당신은 외로움이라는 그 거인을 쓰러뜨리기 위해서 하나님을 잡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묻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거인을 쓰러뜨려야 되는데 마치 다윗이 골리앗을 무너뜨릴 때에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 나와 함께 하심으로 내가 나간다, 그것처럼요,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만나는 자에게는 이 외로움이라는 거인도 쓰러뜨릴 수 있는 승리를 거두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인생에 그거밖에 없는데 사람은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요한복음 4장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사마리아의 수가성이라는 곳에 들어가게 되었어요. 그러면서 우물가에서 물을 찾고 계시는데 한 여인이 물을 길러 나오고 있습니다. 그것도 아주 뜨거운 시간에. 근데 그 여인은 어떤 여인이었습니까? 남편이 다섯이라고 소개하고 있어요. 다섯 번째 남편이었는지 아니면은 어떤 부적절한 관계에서 남자가 다섯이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 여인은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물으실 때에 나는 남편이 없습니다라고 대답을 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무슨 뜻일까요? 비록 남편이 다섯인지 다섯 번째인지 모르겠지만은 그 외로움이라는 갈증이 해결되지 않은 인생을 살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 여인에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4장 14절 말씀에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나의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에 어떤 분들은 물질의 갈증, 친구의 갈증, 부모의 갈증, 사랑의 갈증, 또 여러 가지 갈증을 느끼면서 외로움을 느끼고 하는데요. 여러분, 우리 인생에 정말 그 갈증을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주님밖에 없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 외로움을 해결하지 못한 사람들에게 우리는 한 가지 조언할 수 있는 것이 바로 그것이요. 우리의 갈증은 바로 예수님께서 해결해 주십니다. 이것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죠. 근데 오늘 보니까 야곱이 어떻게 했어요? 살기 위해서 도망칩니다. 지치고 또 캄캄하니까 두렵습니다. 이 가운데에서 야곱이 오늘 놓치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 우리가 때로는 실수하기도 하고 때로는 잘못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아직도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란 사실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의 사람들은 나를 버릴지라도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셔. 세상 사람들은 나를 잊어버리고 나를 모른 채 할지라도 하나님 아버지는 나를 잊지 아니하시고 기억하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16절 말씀 보니까는 야곱이 어떻게 했습니까? 꿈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었어요. 그리고 깨달은 것이 무엇입니까? 여호와께서 여기 계신 것을 내가 알지 못하였구나. 여호와 하나님이 과거에 없었다가 갑자기 나타나신 것이 아니었어요. 항상 야곱과 함께 계셨는데 야곱은 모르고 혼자 외로워하고 혼자 두려워하고 있는 그런 삶을 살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에게도 주님 항상 함께 계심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내가 고통당할 때에, 내가 아플 때에, 내가 근심과 걱정에 잠을 이루지 못할 때에 주님께서 함께 계시는데 우리는 그 순간순간마다 주님 어디 계십니까 하면서 우리는 주님을 찾고 있습니다. 마치 의심 많았던 도마처럼 내가 주님을 만져보아야 내가 주님이 계심을 내가 믿겠습니다. 내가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내가 믿겠습니다 라고 우리는 그런 어린 믿음을 갖고 있는 것은 아닌지요. 그런데 주님 뭐라 말씀하셨습니까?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음 있는 자가 되라. 그리고 보아야 믿겠다, 만져야 믿겠다, 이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아도 믿는 믿음을 가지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날마다 항상 순간순간마다 우리의 항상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요, 야곱의 인생에 항상 함께 계셨어요. 그래서 함께 계셨는데 야곱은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야곱을 직접 찾아가셔서 만나 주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야곱아, 너는 혼자가 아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13절 말씀 보니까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왜 이 말씀하십니까? 아브라함의 하나님이기도 하고 이삭의 하나님이기도 하고 그리고 바로 너의 하나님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말씀하기를 뭐예요? 야, 너가 누웠던 이 땅을 너와 네 자손 줄 것이고 그러기 위해서 내가 너와 항상 함께 할 것이다. 너를 지킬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고 있지 않습니까? 이 광야의 캄캄한 어둠 속에서 나는 혼자 있구나, 나는 아무 도움이 없구나, 두렵다, 외롭다라고 하는 이 야곱의 심령 가운데 찾아오셔서 하나님은 야곱아, 너의 조상 때부터 또 네가 어머니의 뱃속에 있을 때부터 나는 너와 항상 함께하고 있었어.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 두려워하지 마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야곱은 어땠을까요? 그 마음속에 나는 혼자다 라고 했던 이 외로움, 고독 다 사라지고요. 그 캄캄함에 느꼈던 그 두려움 다 없어지고요. 하나님이 지금 이 순간 나와 함께 하시고 하면서 얼마나 담대하고 든든한 발걸음을 걸을 수 있었겠습니까? 오늘 우리 인생에도 우리가 정말 혼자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가 정말 아무 도움이 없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 항상 함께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담대하게 살아가는 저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확신하고 살아간다면, 또 그 하나님께서 내가 너와 함께 했다는 그 약속을 믿고 살아가고 있다면, 우리는요, 낮에만 당당한 것이 아니라 어둠 같은 사단의 공격과 유혹이 많은 이 세상에 우리는 빛의 자녀로서 당당하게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의 인생이 마치 평탄한 인생을 걸어가는 것처럼 승리하고 잘되고 기쁜이 많을 때 기뻐할 수 있는 것처럼 우리는 시험이 오고 고난이 오고 질병이 올 때도 어떻습니까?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인생을 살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시편 23편의 말씀 보게 되면요, 참으로 우리에게 감동도 주고 도전 주는 말씀 보게 돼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만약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가고 있다, 여러분 얼마나 두려워요. 그런데 전혀 걱정하지 않고 무서워하지 않는다. 왜 그렇습니까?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주의 지팡이와 주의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신다는 그 말씀을 믿고 나가기 때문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전혀 두렵거나 걱정이 되지 않더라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말씀을요, 그냥 듣는 것으로 끝나면요, 우린 걱정이 오고 문제가 왔을 때에 얼마나 두려워합니까? 그런데 말씀을 살아있는 말씀으로, 말씀이 나에게 준 말씀을 알게 되면요, 사도 바울은 어떻게 했습니까? 억울하게 빌립보 감옥에 실라와 함께 갇히게 되었어요. 근데 감옥이라는 것이 얼마나 두렵고 고통스러운 것이에요. 근데 그 감옥에서요, 두려움도 걱정도 내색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하나님께 감사기도 드리고 찬양 부르니까 얼마나 은혜가 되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의 삶도 어떤 상황과 어떤 문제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하나님 지키면서 우리가 믿음 말미암아 감사와 찬양 드릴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야곱은 잠이 깨어서 깨달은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여기 계신 것을 내가 그동안 몰랐구나, 나와 함께 하신 것을 내가 믿지 못했구나 하면서 자기 어리석은 믿음을 책망하며 더합니까? 야, 내가 이제 하나님과 함께 동행했다라는 그런 각오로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 이 순간부터 그의 발걸음은요, 무겁지 않아요. 그의 발걸음은 두렵지 않아요. 그의 발걸음은 걱정 있는 그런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 가는 것이 아닙니다. 얼마나 가볍고 얼마나 기쁘고 얼마나 든든한 발걸음을 걸어가고 있겠습니까? 오늘 저희분들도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신 하나님을 우리 인생 가운데 발견하시 말미암아 우리 매일매일 순간순간의 삶들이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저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행복한 삶의 발견은 보니까 언제나 하나님의 응답을 받게 될 때에 우리는 행복한 삶을 살게 되더라라는 것입니다. 감리교에 창시했던 요한 웨슬레 목사님은 85세 생일 때에 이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건강한 것은요, 나는 매일 운동하고 있습니다. 또 매일 새벽 4시에 일어나서 기도하고 잠을 잘 자고 있습니다. 또 내가 항상 규칙적인 생활하고 있으면서 슬픔, 걱정은 하나님께 맡겨버리고 나는 참 기도하면서 기쁘게 살아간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분의 어떤 건강의 비결 보니까 한 가지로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나의 모든 근심 걱정 하나님께 맡겨버리니까 나의 영육간의 삶이 모두가 건강한 삶이 되더라라는 그런 고백이라는 것이요. 여러분, 세상 걱정 근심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은요, 건강에 좋은 약을 먹고 음식을 먹고 뭐 해도요, 보니까 병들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뭐 우리가 대단한 약을 먹는 것도 아니고 대단한 음식을 먹는 것도 아니지만은 걱정 근심 없이 살아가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얼마나 주님께서는 건강으로 힘을 내고 있습니까?
오늘 야곱이 광야 한가운데서 바닥에 돌 하나 가지고 베개 삼아 잠을 들 때까지 얼마나 걱정 근심이 많았어요. 그래서 20절 말씀 보니까 야곱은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것과 떡과 입을 옷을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한 이 모습 보니까, 야, 지금 야곱은요 정말 얼마나 걱정 근심이 많습니까? 내가 오늘 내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또 누가 날 지켜줄까 하면서 이 걱정이 한가득 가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직 목적지에 도착하지도 않았습니다. 하란까지 먼 길을 가야 하니까 얼마나 걱정이 많았겠어요. 그런데 이렇게 마음의 평안이 없고 근심 많은 이 야곱의 인생에 주님이 찾아오시니까 어떻습니까? 행복이 가득가득 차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6장 31절 말씀하기를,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이방인이 누구입니까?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이 바로 이방이라는 거야. 하나님이 나의 공급자 되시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하나님의 인도자 되심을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이 이방인입니다. 그런 사람들은요, 걱정 근심 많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 나 아버지시니까 나는 두렵지 않아. 하나님 나의 인도자 되시니까 나는 어딜 가도 길 헤매지 않아. 하나님 나의 공급자 되시니까 내가 당장 굶어 죽을 염려가 없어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오늘 저희분들이 하나님과 함께 계심을 믿고 나아갈 때에 두렵거나 걱정하지 않는 인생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유대인들은 보니까 매일 세 가지를 점검한다 그래요. 하나는 뒤를 돌아보면서 과거를 돌아봅니다. 또 위를 보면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고요. 그리고 또 앞을 바라보면서 나의 미래가 어떻게 될 것인가 라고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런데 야곱은 어떨까요? 아, 내가 정말 과거를 돌아보니까 부모도 속이고 형도 속이고 너무나 지은 죄가 참 많이 있습니다. 앞에 또 이제 위를 하늘을 바라보는 하나님하고 외쳐야 되는데 너무나 부끄러운 모습이 그 앞에 펼쳐져 있고요. 또 앞을 보니까는 막막한 광야에서 아무런 도움 얻을 것 같은 그런 걱정이 참으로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니까는 내일의 행복을 우리가 기대할 수 없는 인생을 살고 있는 것이요. 마치 야곱처럼 내가 과거에 지은 죄 때문에, 아니면 내가 정말 나의 부족함, 연약함 때문에 감히 하나님을 우러러 바라볼 수 없는 그런 인생, 아니면은 나의 환경과 조건이 너무 열악해서 내일의 미래를 기대할 수 없는 그런 인생 우리 앞에 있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그것을 해결하고자 얼마나 노력하고 발버둥 치는지요. 그런데 나의 노력만으로는 결코 해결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그것이 우리의 교만일 수 있어요. 여러분, 창세기 11장 4절 말씀 보니까 교만 인간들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성과 대를 쌓아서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지는 것을 면하게 하자라고 이렇게 그들은 노력하고 있습니다. 스스로 노력해서 스스로 열심히 해서 그들의 의를 이루고 그들의 구원을 이뤄보겠다고 노력하는 사람들, 마치 우리가 한 계단 한 계단 우리가 하늘로 올라가는 사다리를 만들어 보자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가능했나요? 아니요, 가능하지 못했습니다. 불가능했습니다. 실패했습니다. 왜? 우리의 노력으로는 결코 그런 의를 이룰 수 없기 때문에 실패하더라. 근데 우리는 할 수 없는 인생인데 우리에게 하나님 어떻게 하나님께서 하늘의 사다리 우리에게 내려주시니까 그 사다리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과 땅과 연결되는 놀란 일이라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 사다리가 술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땅에 있는 인간은 결코 하나님께 닿을 수 없어요. 죄만 인간 닿을 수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먼저 사다리를 내려주시니까 그것이 하늘과 땅과 연결되어서 우리의 모든 문제 해결되고 우리의 모든 걱정 근심이 해결되더라. 그러면서 오늘 말씀 보니까 그 사다리가 하늘과 땅에 닿았을 때 어떤 일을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사자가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더라. 왕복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왕복 가운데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기도하면은 하나님, 나 이런 기도를 들어주세요. 그러면 그 기도를 가지고 올라가고 하나님께서 그래 알았다, 내가 너의 문제, 너의 기도를 내가 듣겠다 하면서 들었다면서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니까 그 응답을 가지고 또 내려오더라. 이것이 한 번 두 번이 아니에요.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이것이 매 순간마다 매일마다 이루어지니까 우리 인생에 부족함도 없는 것이고요, 우리 인생에 막힘도 없는 인생을 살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 야곱이 이것을 보았을 때에 야, 난 이제 앞으로 근심 걱정 없겠구나. 왜? 나의 기도가 오락내락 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응답이 오락내락 하고 있는데 우리가 무엇을 걱정하고 무엇을 근심하겠습니까? 오늘 우리는 그런 놀란 사닥다리, 하나님 주시는 그 사닥다리를 가지고 있는데 어떤 것이 우리의 사닥다리가 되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요한복음 16장 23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우리가 다른 것을 주여 주여 주시오 하는 거, 이거 내가 사다리 쌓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구합니다 하면서 우리가 구할 때 하나님의 사다리가 되어서 우리의 간구하는 모든 기도가 응답되어지는 놀라운 인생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죄 때문에 하나님의 관계가 끊어졌잖아요. 근데 그것을 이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다리가 우리 하나님과 연결되게 하셔서 우리의 기도가 상달되고 기도 응답이 내려오고 우리의 모든 소원이 이루어진 인생이 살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인생에 부족함도 없고 막힘도 없고 승리한 인생을 살 수 있지 않겠습니까? 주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지고 주의 말씀은 얼마나 능력이 많으신지 오늘 야곱이 보니까 땅에서 하늘까지 연결된 그 사다리를 보면서 뭐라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21절에 나의 하나님이시여. 정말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하나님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이삭의 하나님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이제 나의 하나님이시구나. 야, 내 인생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가게 되면은 내 인생의 걱정도 근심도 두려움도 사라지고 나 이제 행복한 인생을 살겠구나라는 그런 마음을 갖게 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죠. 우리 인생에 다른 것을 우리가 의지하고는 결코 승리할 수 없고 다른 것을 의지하고 결코 우리가 행복한 인생을 발견할 수 없지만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할 때에 우리 인생에 어떤 환경, 어떤 문제가 우리 앞에 있을지라도 행복한 인생을 다 살게 되는 저희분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동행하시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구하시고 말미암아 여러분 우리 모두가 날마다 행복한 인생을 살게 되는 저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하여서 감히 하늘으로 바라볼 수 없는 죄만 인생이요, 또 우리가 정말 우리 열심히 노력하고 하였지만은 그러나 주님 뜻대로 살지 못해서 불순종으로 얼마나 하나님께 아픔을 드린 인생인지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부족함을 책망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 인생을 불쌍히 여기사 하늘의 사닥다리 같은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어 하나님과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신 은혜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이 하늘의 사닥다리를 우리가 방치하지 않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매일같이 간구하고 기도 말미암아 우리 앞에 있는 질병이 고침받게 하시고 우리 앞에 있는 문제가 해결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부족함이 채워지는 놀라운 인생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세상이 어떠하든지 간에, 환경이 어떠하든지 간에 주님 안에서 기뻐하고 주님 안에서 감사하고 주님 안에서 행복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